또 이백만 명이라 거짓 선동하는 이유는 김정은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도 나름 정보통이 있어서 정보를 취합을 하겠지만 그 촛불 세력이 정말 이백만 명이 왔다고 방송 보도를 하면은 김정은도 헷갈리겠죠. 어, 우리 어, 간첩 새끼, 에, 에, 간첩 에미나이들이 정보를 취합했는데 이천 명밖에 안 모였는데 어, 남조선의 문재인이 이백만 명 모였대. 이건 누가 맞는 기야? 그래서 북한 김정은도 헷갈리겠죠. 그런 것도 지금 문재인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단순하게 아, 이천 명 왔는데 이백만 명으로 뻥치자 쪽팔리니까 그 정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북한의 김정은이 아, 문재인을 도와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이 조국 파면 요구를 하는데 이거 정치 쿠데타야. 이거 보수 세력이 정치 쿠데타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저는요, 이 말을 반대로 하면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자, 북한 김정은과 문재인과 민주당 좌파들의 조국 옹호하는 촛불 선동, 촛불 난동이야말로 정치 쿠데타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는 정치 쿠데타지 사법 쿠데타가 아닙니다. 뭐 한국당에서는 이번에 조국과 관련된 그 촛불 어, 그 소동은, 난동은 사법 쿠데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너무 나약해. 뭐가 사법 쿠데타야. 정치 쿠데타지. 정치 쿠데타야, 정치. 자, 그런데 여당, 민주당 일각에서는 유, 윤석열 사퇴시켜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한국당에서 뭐라 그러냐면 문재인이 홍위병을 앞세워, 촛불 홍위병을 앞세워서 사법 쿠데타 하려고 하는 거다. 이거 아니다. 정치 쿠데타다. 더 심하게 얘기하면 문재인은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국가 체제를 지가 전복시키기 위한 친위 쿠데타를 벌이고 있는 중이다. 자기가 청와대를 쥐고 있지만 지금 이 상태로는 자기의 권력이 약해. 이것보다 더 강력한 권력을 쥔 완전히 독재 국가와 같은 국가로 대한민국을 확 바꿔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힘을 앞세워서, 홍위병을 앞세워서 법대로 하지 않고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지금 친위 쿠데타를 하는 중이다. 그래야 문재인이 생명줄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문재인은 지금 어 그냥 웬만하게 조국이 이뻐서 조국을 그 자리에 두고 싶어서 하는 단순한 초등학생과 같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닙니다. 어찌 보면은 제가 조금 이따도 말씀드리지만 조국은 문재인이 가지고 노는 장기판의 졸과 같을 수도 있어요. 조국이 예뻐서 조국을 장관 자리에 앉히는 게 아니라 문재인은 지금 대한민국을 쥐어 흔들고 싶은 거예요. 대한민국이 법대로 평화롭게 이 국정이 운영되기를 바라지 않고 대한민국이 법이 통치되지 않는 무법의 상황으로 난동과 폭동이 일어나는 상태로 한국을 만들고 싶어 한다라는 겁니다. 좌파와 우파 국민들끼리 막 싸우고 직장 내에서도 조국 찬성, 조국 반대로 직장인들끼리 싸우고 학교 안에서도 선생들끼리 조국 사퇴냐 반대냐로 싸우고 모든 집단 단체, 모든 지역에서 국민들끼리 싸우고 폭행하고 폭동을 일으키고 법이 유명무실한 상태로 되기를 바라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국민들이 계속 싸우기 위해서는 조국을 계속 저 자리에 둬야 돼. 조국이 이뻐서가 아니야. 상황을 무법의 상태로 몰아가야 문재인이 촛불 난동 홍위병의 힘을 가지고 인민재판을 하고 대한민국을 문재인식으로 전복시키고 공수처 설치하고 지방분권 개헌하고 다 하겠다. 국회, 국회의원들을 통해서 토론을 통해서 평화적으로 무슨 공수처법을 통과시키고 무슨 지방분권 개헌법을 통과시키고 이런 거보다는 홍위병을 앞세워서 그러한 법들을 통과시키겠다. 그러려면 국회의원들에게 협박을 해야 되는데 그 협박할 수 있는 게 국회의원들이 무서워하는 게 바로 촛불 세력들의 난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그렇다. 이렇게 무법의 천지로 가면 북한 김정은도 좋아한다. 남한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조국 찬성, 조국 반대로 전부 다 싸워서 사회 혼란이 생기면 북한의 간첩들이 내려와서 대한민국에서 활동하기가 아주 좋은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수많은 간첩들이 어느 한순간 서울 지역과 경기도 지역을 오늘 아침에 완전히 적화해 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분열로 가고 찢어지는 것을 김정은이 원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북한이 문재인 편을 드는 말을 하고 있다. 대한민국 보수 세력의 조국 파면 요구는 정치 쿠데타다. 이 얘기는 예, 바로 이 좌파들이 대한민국의 친위 쿠데타를 벌이고 전개하고 있는 것을 저런 식으로 어, 적반하장식으로 뒤집어 씌우고 있는 거다. 자, 문재인과 여당은 조국 수호 총공세에 지금 진술을 뒤집는 참고인들이 늘어나고 있다. 예, 촛불에 겁먹고, 촛불에 겁먹고 바로 이런 것을 노리는 거죠. 겁먹는 국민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총공세를 하는 거다. 그래서 이백만 명이라고 예, 소리 높여 외치는 거다. 자, 제가 신문기사에 이거를 봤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중진들이 <clears throat> 정경심 조국 마누라가 기소되면 촛불이 두 배가 될 거다라고 협박을 또 했어요. 촛불이 두 배가 된다라는 건 뭡니까? 사백만 명을 모으겠다라는 거죠. 사백만 명 모을 때 관제 데모죠. 실제로는 관제 데모인데 사백만 명 모을 때 이제 어, 뭐 일 인당 무슨 뭐, 어, 한 십만 원씩 참가비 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하는 말이 보면 촛불혁명 시즌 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안민석이가 한 말인데요. 지금은 촛불혁명 시즌 투다. 촛불을 두 배, 사백만 명으로 모으자. 저는 그래서 이게 친위 쿠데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 얘네가 촛불 사백만 명으로 모으냐 하면은 법대로 안 되니까, 지금 법대로 얘네들이 할 수가 없으니까 탈법을 해야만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 촛불 폭동을 일으켜야 되겠다. 이천십육 년에 탄핵 촛불, 그래서 제가 잘 본 거야. 얘네들이 지금 법대로 안 되니까 촛불 폭동 사백만 명 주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아, 촛불을 사백만 명을 모은다라는 거는 이거는 탈법임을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안민석이나 이 민주당 애들이 지금 말을 하는 걸 보면 말이죠. 자, 정경심이 기소되면 사백만 명을 모으겠다라는 게 뭡니까? 정경심이 기소된다는 거는 법대로, 어, 수사를 진행한다는 얘기죠. 대한민국의 법대로 죄 있는 피의자 정경심을 조사하겠다는 건데, 촛불을 두 배로 늘리겠다라는 것은 법대로 진행되는 수사를 촛불 사백만 명으로 찍어 누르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촛불 사백만 명은 불법 협박이다라는 것을 본인들 입으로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이 얘네들이 이런 말을 하면서 다 법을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아니 자기네들이 문재인이 청와대에 있고 대법원장 김명수가 문재인 다 그 좌파인데 법대로 기소를 하는데 법대로 하지 말라라고 촛불이 일어나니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십육 년에 탄핵 촛불은 뭐였냐? 바로 불법 촛불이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천십육 년에도 법대로 가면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을 당하지 않았을 거예요. 손석희가 가짜 태블릿 피씨를 방송했습니다. 선동했습니다. 그럼 법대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먼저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무죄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법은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럼 손석희의 가짜 태블릿 피씨가 진짜인지 아닌지 그 조사를 법대로 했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그 당시의 모든 거짓말도 법에서 조사해서 소문인지 진실인지 증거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조사를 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법적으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모든 조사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촛불을 들고 난동을 피웠던 거죠. <clears throat> 촛불 난동을 피워서 판사들에게 겁을 주고 국회의원들에게 겁을 주고 국민들에게 겁을 주고 헌법재판소에게 겁을 주고 황교안 같은 행정부 고위 관료들에게 겁을 주고 전부 다 협박을 했던 거죠. 이제야 우리는 이천십육 년 탄핵 촛불도 불법 촛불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촛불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법을 무력화시키겠다고 하는 것이 지금 좌파들의 의도다.